더 높은 리그를 향한 도전, 그 첫 번째 경기를 승리로 장식할 수 있을지 기대해 보겠습니다. 오늘 경기 무대는 바르셀로나의 홈구장 캄노우에서 펼쳐지겠습니다. 바르셀로나의 열광적인 서포터들, 꾸레들의 응원이 경기장에 울려 퍼지고 있는데요. 상대팀에게 주는 압박감이 굉장하겠습니다. 오늘 날씨는 맑은 가운데 야간 경기가 진행되겠습니다. 오늘 경기 시작합니다. 처리 슛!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네, 오늘도 역시 네이마르 선수의 창의적인 플레이가 중심이 될 것 같은데요.
네, 팬들 역시 같은 마음으로 경기를 지켜볼 것 같습니다.
왼쪽 윙어나 세컨드 스트라이커로서의 역할이 기대가 되는데요. 가장 잘하는 위치이기 때문에 힐패스를 찔러주거나 수비수와의 대결에서 공을 뽑아내는 장면을 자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게다가 이제는 개인 플레이 말고도 선수들을 리드하는 능력까지도 점점 좋아지고 있습니다.
공간으로 패스. 드리블합니다. 비에이라. 알렉산더 아놀드. 알렉산더 아놀드 오른쪽 측면 올라갑니다. 알렉산더 아놀드 크로스. 여기서 수비가 걷어냅니다. 쉽게 밀리지 않습니다. 좋은 드리블입니다. 필로 왼쪽에서 치고 올라갑니다. 슈팅! 정말 영리한 수비를 보여줬습니다.
상대 움직임을 잘 읽고 또 과감하기까지 했어요. 멋진 플레이입니다.
전반전 첫 번째 코너킥입니다. 과연 슛!
이거!
루즈볼 상황.
야, 이걸 막아내는군요. 좋은 위치 선정 덕에 한 골을 막아냅니다.
비에이라. 파트릭 비에이라 멋진 인터셉트를 보여줍니다.
냉정하게 잘 대처했네요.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아, 끊어집니다. 이 패스는 그대로 골키퍼에게. 리오넬 메시 스루 패스를 넣었습니다만 따라가지를 못했습니다. 패스 빠집니다. 토미야스 타케히로 위험한 상황에서 잘 걷어냈습니다.
들어갔어요.
델피에로 역습 기회를 잡았습니다. 델피에로 왼쪽 측면으로 올라갑니다. 페인트. 페인트 동작 통하지 않았습니다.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필로 이걸 끊어냅니다.
이거는 상대를 잘 읽었죠. 멋진 플레이입니다. 선수들이 몰리다 보니 때릴 공간이 부족했네요.
자, 치고 올라갑니다. 피를로, 델피에로 흘러나왔습니다. 네, 세컨드 볼인데요. 파트릭 비에이라, 알렉산더 아놀드, 메시,
아직 처리가 안 됐어요.
패스 차단, 공을 가져옵니다.
이야, 방금 수비 대단히 좋았어요. 공수전환 좋아요.
자, 연결되지 않습니다. 피를로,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호마리우 왼쪽 측면으로 네이마르, 과연 피를로, 피를로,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말디니, 레이카르트, 피를로, 호마리우, 피를로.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전반전 종료. 이제 15분간 휴식 시간이 주어지겠습니다. 자, 방금 전반전이 끝났는데요. 득점은 아직까지 없습니다.
Se va a realizar un cambio de jugadores.
후반전이 시작됐습니다. 아직 0대0 대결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어떤 팀이 먼저 균형을 깰 수 있을까요? 로날드 아라우호, 먼 거리 슈팅! 아, 상대 수비 실수를 놓치지 않는 좋은 슈팅이었습니다.
적극적으로 압박하다 보니까 이런 기회가 생기거든요. 최선의 수비는 공격이란 말도 있지 않습니까?
피를로, 비에이라, 프랭키 데용. 아, 기가 막힌 패스! 옵사이드가 선언됩니다. 공 다시 가져옵니다. 자, 역습인데요. 네, 잘 봤습니다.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자, 카운터 시도. 패스를 차단합니다. 잘 봤습니다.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La asistencia a este partido asciende a
델피에로, 알폰소 데이비스 인터셉트합니다.
받을 수 있을까요?
96.628 espectadores.
공을 측면 쪽으로 보냅니다. 네이마르 붙었죠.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전방으로 길게 이어줍니다. 받았는데요. 반칙을 이끌어냈습니다.
아, 상당히 좋은 위치까지 몰고 들어왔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상황이었어요.
직접 노려볼지도 모르겠네요.
아, 여기서 뭔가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이어받습니다. 과연
슛!
슈팅! 페트르 체흐!
좋은 드리블입니다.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키퍼가 처리합니다.
빠르게 역습하는데요.
네이마르 뚫어보나요? 알렉산더 아놀드 상대공 뺐습니다. 슛! 수비의 빈틈을 노린 멋진 플레이였습니다.
Cambio de jugadores en el Barcelona.
바르셀로나 위험한 상황이었는데요. 역습에 잘 대처했습니다.
El dorsal 5, el dorsal 18, Neymar.
맞습니다. 조금 전의 역습처럼 상대가 수비만 하는 게 아니라 역습을 노리고 있다는 걸 잊으면 안 돼요.
El dorsal 21, Messi.
그런 의미에서 공격을 펼칠 적에도 시간대나 위치를 염두에 두어야 하겠죠.
El dorsal 22. Serán sustituidos por el dorsal 13, el dorsal 11, el dorsal 15, el dorsal 32.
슛! 좋은 선방을 보여주었습니다.
Cambio de jugadores.
키퍼가 침착하게 잘 막아냈습니다.
빠른 패스로 공격을 이어나갑니다. 빠르게 수비가 붙어줍니다. 피를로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알폰소 데이비스 크로스. 자, 몸싸움 이겨내면서 빼앗습니다.
아, 좋은 찬스였는데 남은 시간을 생각하면 아쉽겠어요.
반칙을 당했습니다.
Cambio de jugadores en el Barcelona. El dorsal 17, Pirlo, será sustituido por el dorsal 23.
두 팀 모두 동시에 선수를 바꿔주는데요.
Se va a llevar a cabo un cambio de jugadores.
자, 왼쪽 봤어요. 알폰소 데이비스. 더 들어갈 수 있을까요? 열려 있는데요. 과연 슛!
헤더!
야, 이걸 막네요. 이야, 대단합니다. 이걸 막았습니다.
멋진 선방 보여주네요.
훌륭한 선방을 보여줍니다.
아, 엄청난 선방이에요.
자, 어디로 공을 줄지. 받았습니다. 슛! 굴리트. 여기까지 내려와서 수비에 가담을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이타적인 플레이를 보여줬습니다. 루드 굴리트. 로타 마테우스. 하파엘 레앙. 이게 빗나가네요.
방금 공격은 굉장히 아까웠는데요. 이대로 끝내기엔 아쉽죠. 아, 뜸들이지 말고 지금은 공격해야 합니다.
알렉산더 아놀드.
찔러주는데요.
열렸어요. 알렉산더 아놀드. 자, 올려주는데요.
오르후스로서는 계속해서 좋은 공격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만 좀처럼 슛까지는 이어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Habrá 3 minutos de descuento.
알렉산더 아놀드 다시 키퍼에게 돌려줍니다. 자, 역습 기회입니다. 키미히 때립니다.
공간으로 패스합니다.
선방입니다. 위험한 상황입니다. 슈팅! 크로스바를 맞춥니다. 패스 좋은데요? 음바페. 자, 과연 슛! 다시 한번 슈팅!
있어요! 들어갔어요!
골!
와, 대단한 골이에요!
원더골이 터집니다. 이야, 정말 두고두고 보고 싶은 골이 들어갔습니다. 주심이 경기 종료 휘슬을 불었습니다. 한 골도 기록하지 못한 채 패배했습니다.